아유, 잘 먹네. 아, 아우, 잘 먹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우, 잘 먹네.
리엘이 라면 먹였어? 어? 리엘이 라면 먹였어?
아,
네, 리엘이 데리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난 벌써부터 힘이 드네요. 오늘 또 다섯 명을 또 봐야 되는 이 pressure.
우리는 여기서 헤어지도록 해.
다녀오세요.
신났어, 신났어. 어? 신났어, 혼자.
오늘은 자유부인으로 두 번째로 나왔는데 뭐 할까 생각했는데 네일 아트 안 받은 지 이 년 됐어요. 그냥 문 두드리고 들어가서 받을 수 있냐고 똑똑하고 다녀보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네일 아트 먼저 하기.
아, 나 되게 좋아해요. 네, 나 식어가지고 나랑 아빠. <laughs> 자, 뒤에 아빠 좀 해줘.
자, 드디어 다
자, 이, 얘들아 인사하고.
안녕히 계세요.
다 모였어요, 드디어.
아빠 이쪽에 체리 없어? 미안해요.
자, 이제 출발 한번 해볼까, 우리? 아, 아빠는 또 지금 출발하기 전부터 힘들다.
안녕하세요. 혹시 예약해야 되죠? 오늘은 힘들어요? 오늘은 힘들대요.
아, 그래요? 그럼 다른 데 가야 되나?
다른데 또 어디든지 한번 가봅시다. 애기 엄마들은 이렇게 어, 언제 나올지 모르는 자유이기 때문에 예약할 수가 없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 혹시 지금 가면 받을 수 있을까요? 네일 아트?
아, 그래 된다 보네.
근데 전철 타고 한 정거장 가야 돼요.
아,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공격하자!
보통 뭘 하려고 그러면 시간이 엄청 걸리네.
뭐야 이거?
<laughs> 애들이 다섯 명이다 보니까 순서대로 하려면 오래 걸려요.
아빠, 아빠 나 책 썼어요.
그래.
신기한 모양 찾아서.
어, 알았어.
어, 셋째까지는 연, 이 년 터울이었고 다 이 년 터울로 계획했는데 원래 넷째도 이 년 터울로 태어나는 건데 일월 초인데 보름 일찍 태어나서 십이월생 돼서 연년생 됐어요. 그리고 이제 넷째까지 낳고 이제 안 낳아야겠다 했는데 아기띠가 또 너무 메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섯 살 터울로. 유튜브에 리맘대로 구독해주세요. 아, 네, <laughs> 저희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니, 오늘 아침에 거기서 연락 왔어요. 오은영의 그 리포트 결혼지옥. 저희 부부 잘 지내고 있으니까 이혼 프로그램에서 그만 섭외하세요. <laughs> 여섯째를 가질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인데 그만 연락하세요.
그러니까 여섯째 지금.
<laughs>
찍어. 아니, 여기 네모난데 찍으라고. 여기다, 어. 아니, 좀, 좀 더 앞에. 여기, 여기. 가, 그렇지. 됐어, 들어가. 아, 진짜.
근데 이거 누구 거야?
네 거야. 이제 가지고 있어야 돼. 잊어버리면 너 못 내려. 어?
아빠하고 네 번 같이.
어.
네여섯 번. 엄마랑 같이 했었잖아.
보통 찜질방은 얼마 나와요?
보통 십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찜질방이 어떻게 십만 원이 나오죠?
다섯 명 다 하면.
<laughs> 그러니까 키즈 카페도 기본 입장료가 십만 원이고 찜질방도 한 십만 원 나와요?
그렇죠. 네.
너무 힘들어. 리아나 울리지 마. 리아나 울리지 마. 음.
애기, 애기 찜질방 줄까요?
네, 주세요.
이것도 진짜 예뻐진 거예요, 손톱이. <laughs>
남자라서. 애기 많이 키워보셨잖아요.
네.
<laughs> 몇 살 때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사실은 아장아장 걷기 시작할 때가 제일 이쁘죠. 이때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더 안 컸으면 좋겠어. <laughs>
늘 새기는 말. 여보세요. 어. 나 이제 네일 아트 끝나서 밥 먹으러 가려고. 응.
난 지금 리엘이 밥 먹여. 분유. 분유, 분유.
아니면은 힘들면 거기서 오늘 자고 와도 돼.
찜질방에서 어떻게 자. 정신이 없는 사람이구만.
거기 매트 깔고 애들하고 자. <laughs>
아니 라면 먹어도 왜 우리가 더 많이 나올 것 같지?
에휴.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 예쁘게 나와.
아, 포인트 딱 한 개 있네요. 아, 두 개구나.
형아들 봐봐, 형아들. 아빠 놓고 올게. 오우, 레리 아빠 하나. 레리 아빠 하나. 우와, 어구. 자. 아니, 깨졌다고. 갔다 와.
아빠 나도 할래 타코.
타고 못해.
제일 빡센데요.
네네.
겹살 이거 하나하나 주면 되는 거 맞죠?
네, 가능하세요.
네, 이렇게랑요, 카스랑요, 처음처럼 주세요.
네.
네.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laughs> 거기 앉으세요, 이제. <laughs>
아니, 벌써부터
아니, 지금 주문하자마자 언니가 온 거야. 그래서 내가 내 스타일대로 골랐거든? 소고기만큼 소고기처럼 맛있는 돼지고기를 준비했어. 목, 목살이랑 삼겹살이랑 여기 그거래. 시그니처가 오겹살이래. 한정 판매. 네.
정말 친구 없는 거야?
<laughs> 나왔는데 나 네일 아트 이 년 만에 했어.
야, 친구 없어 보이겠다, 야.
봐봐. 봐봐.
언니, 언니 봐봐, 일단.
맛있어?
자, 리준이.
맛있어?
아. 리준이야. 오, 떨어질 것 같아.
알아. 포켓몬. 오, 됐다. 아빠 이거 어떻게 변신하는 줄 알아?
몰라. 야.
흔들면 변신.
아유, 잘 먹네. 아. 아유, 잘 먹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아유, 잘 먹네.
술을 먹어야 되다니.
괜찮, 괜찮으시죠?
너무 행복해요.
아, 역시. 아, 편의점 어디 갔나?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대표님은 어, 제품 때문에 오늘 뭔가 이렇게 얘기할 게 있었는데 때마침 또 신사에 계셨어. 엄청 예쁘시지? 안녕하세요. 저는 맥주를 밤새도 먹을 수 있어. 근데 소주를 못 먹어요. <laughs> 누구야?
아, 여보세요?
리오야?
응.
아빠는?
리엘이 봐주고 있어.
아, 리엘이 쫓아다니고 있어?
아이고, 자주 보네요, 아영씨. 자주 봐요.
나 또 왔어.
그리고 여기 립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리엘이 거, 리엘이 거. 리엘이 거.
리엘이 라면 먹였어?
리엘이 거.
어? 리엘이 라면 먹였어? 리엘이 라면 먹이면 어떡해?
리엘이 라면 어떻게 먹어?
리엘이 엄청 잘 먹어.
끊어. 괜찮아.
괜찮아. 원래 그래, 그렇게 키우는 거야.
아빠랑 있으면
아니, 리엘이 원래 면을 잘 먹어서.
아야,
아, 가끔.
아, 근데 집에서도 라면 먹어요? 엄마 없을 때?
그때 엄마 없었나? 예, 주로 없을 때 먹여요. <laughs>
저도 무조건 아들만 선호했었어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나는 아들이 너무 갖고 싶었어요. 저는 남편이 오, 오 대 독자였어요. 그래가지고 결혼하면서 시어머니한테 저 아들 둘 넘게 낳아가지고 오 대 독자 깰 거예요 했는데 내리 다섯을 낳을 줄 어떻게 알았냐고. 그러니까 진짜 말은 조심해야 돼. <laughs> 아들 하나 딸 하나 난다고 해요. 어. 아들 셋 나면 목메달이래요. <laughs> 나 목메달. <laughs> 금메달, 동메달, 목메달.
리오야, 너 배 안 고프다며.
배고프다.
그래?
아빠, 갑자기.
아.
아빠.
어우, 정신이 없네.
응, 자, 리오야, 리준아.
리엘아, 주, 주방 들어가는 거 아니야. 리엘아, 주방 들어가면 안 돼요.
<laughs>
오늘 디자인 시안 세 개 더 뽑아봤는데.
근데 언니가 아까 봤을 때도 똑같은 생각이지. 수량 많이 뽑아야 다 팔 수 있으니까.
네.
이제 애들 다 먹었으니 잔반 처리해줘야죠.
네, 진짜 잔반철이죠, 이건.
아유.
찜질방도 좀 쉴 줄 알고 온 건데 이것도 쉽지가 않네요.
<laughs>
그 혹시 다음에 자유부인들 우린 어디 갈까요?
네. 캠핑을 한번 하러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캠핑이요.
근데 애기 다섯 명 키워보니까요. 이십 개월 애기한테도 배울 점이 있어요. 뭔가 그냥 아기는 자기도 모르게 실수를 한 거지만 그것조차도 아기는 수습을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화를 내고 있을 때 되게 돌아보게 돼요. 몰라서 실수한 애도 그거를 수습하려고 하는데 나는 다 아는 어른인데도 그거에 대해서 화를 내는 나를 자신 돌아보는? 음.
리맘대로. 리맘대로.
아, 리맘대로?
<laughs> 꼭이요, 꼭.
내가 구독해드릴게. 아, 알았어요.
<laughs> 얘들 다 나와요.
내가 저번에 여기 누구 그
거기 꼽는 거야. 그렇게 꼽는 거라고. 꼽아놓고 가는 거야.
샤워까지 했는데 또 땀나면 그러니까.
아, 맞아요. 갈 때는 택시 타고 가겠습니다.
맞아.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엄, 엄마는 소고기 먹는데.
아, 도저히. 네, 지하철 못 타겠어요, 도저히.
우리 둘이 먼저 뺐어. 라오스 많이 하더라고.
네.
가격대가 꽤 비싸더라고.
엄청 그냥 진짜 이혼의 문턱까지도 왔다 갔지만 진짜 이혼할 거 아니면 싸울 필요가 없어요.
맞아.
뭐하러 감정 소비해?
서운하면요?
어? 서운하면 나 자기야 나 이거 지금 서운한데?
말로 풀어야죠.
어. 근데 이해 못 해줘요. 아니 남자들이 설명하면 이해 못하지 않아. 설명을 안 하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야.
아니 아니.
다시 하세요.
아빠 해줘.
얘들아, 아빠가 지금 정신이 없어서 우리 집이 생각이 안 나거든?
아,
수고하셨습니다. 저희는 출발하겠습니다.
네.
아디오스. <laughs>
아, 이거 마- 이거 말하는 도중에도 얼굴 볼 빨개지셨어요. 괜찮아요.
볼터치한 거예요.
아, 오늘도 그러면은 자유부인 아, 늦게 들어가는 날이신가요?
아 오늘은 깜깜하면 가야죠.
아, 오늘은 아,
아침 일찍?
센스!
아침 아침 일찍.
센스쟁이! <laughs> 센스쟁이. 삼 편에 또 나올 건가 봐.
아이. 아, 진짜. 그러게 탑, 아, 삼 편을 제일 기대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아잉, 빠잉.
여기요. 자, 손 들어, 얘들아. 안녕. 이쪽에서 안녕해.
안녕. 야, 너네 벨트 매. 알았지? 아, 이 벨트를 어떻게 매지? 쉽지가 쉽지가 않네요.